자, 연금 갑니다. 바로 갑니다. 난 주저하지 않아요. 이런 거. 바로 가요. 그냥 붉은색 한 개 뜨면 돼. 붉은색 하나만 뜨면 돼. 깔끔하게. 자, 3, 2, 1, 빵! 아, 인형? 인형? 아이, 지랄하고 자꾸. <laughs> 아, 연금, 내가 연금 안 한다 그랬어요. 내 연금 안 한다 그랬나? 내가 언제 연금 안 한다 그랬지? 이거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있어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 그랬다. 내 연금 안 한다 그랬어. 아, 그래요? 아이씨. 아, 어제 그랬나? 아, 그렇지. 연금 안 하고 다 팔아서 그거, 에카세산, 아, 맞네. 에이씨. 나 마지막, 이미 눌렀어. 이미 눌렀어. <laughs> 이미 눌렀어. 자, 이미 눌렀어. 마지막입니다. 빵 그리는 순간에 이제, 자, 3, 2, 1, 빵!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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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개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개꿀! <laughs> 오, 개꿀! 개꿀, 개꿀! 별마가지고. 아, 개꿀 감사합니다, 형님들. 개꿀이죠, 이거. 축제일 있네, 여기? 오, 있다. 오, 개꿀, 축제일 있다. 잠깐만. 이게 다 뭔가가 다 나를 도와주는 시나리오인데요, 진짜. 하나, 둘, 셋, 문서, 확인. 제발, 한 번에 가자. 탁! 탁! 오! 야, 나를 참 도와주네. 뭔가 <laughs> 나를 도와준다. 하는 족족마다 다 됩니다. 최저 거래 단가 3,800. 오, 판매, 검색. 4,000에 한 개 있네. 나는 그러면 판매 3,900 올려놔야겠습니다. Good. 자, 이렇게 올려놓고 얘는 이제 시마이. 와, 내가 이래서 내가 연금을 끊을 수가 없다, 내가 진짜. 내가 이래서 형님들 내가 연금을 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진짜. 아, 이 마약이다, 마약.